자, 1라운드 지금 카운트다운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리스폰 했고, 자, 시작합니다. 파란색이 DC, 빨간색이 김치소대, US, China. 존나게 뛰어가죠. 존나 단순한 맵인데, 아휴, 이걸 뭐 좋다고 그렇게 열심히 했나 몰라. 지금 지하, 지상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지하를 먹혔네요. 먹혔는데 이제 DC는 위층을 먹었고요. 눕베어는 빠집니다. 빠지고 이제 눕베어한테 리스폰을 해주죠, 분대원들이. 아, 이 분대가 저거 정예부대구만, 분대구만. 아, 다 지금 찰리 쪽에는 다 잡고 이제 창혁이랑 ROG랑 구라피랑 눕베어랑 유저네임이랑 지금 찰리를 돌리고 있죠. 지금 상황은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지금 브라보 파놉티콘이 먹혀서 이게 무너지지 않는 한 파놉티콘에서 버팅기면은 이제 먹을 수 있긴 하거든요. 아, 지금 찰리는 다시 방어에 성공을 했고 이제 외곽에다 beacon을 깔아놓고 있죠. 외곽을 먹었어요. 외곽을 먹고 외곽 쪽에는 지금 김치소대는 한 명도 없어요. 알라진이 외곽을 봐주고 외곽이 <clears throat> 외곽에서 알라진이 이제 눈길을 봐주고 이제 분대원들이 스폰을 계속 해주고 이제 그러고 있네요. 찰리로 뛰는데, 아, 찰리 뒤쪽을 다 먹었네요. 지하를 다 먹어서 <clears throat> 지금 브라보에 병력이 없는데, 아, 지금 파놉티콘에 터치다운 했고, 아, 지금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죠.
무너집니다. 지금 브라보 지하에 적이 좀 많은데, 이제 김치소대가 많은데 위에서부터 잘라주고, 정리를 못하는 것 같네요. 지하를 다시 뺏겼고, 이러면 브라보 들어가기가 되게 힘들 텐데. <clears throat> 아예 최전방에서 못 나오게 잘라주고 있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러면은 찰리를 계속 돌릴 수 있으니까. 알파를 뚫으려고 하는데, 알파 쪽은 다 죽었어요. 지금 알파 쪽 하나도 없고 찰리를 먹었고, 찰리에서 다시 브라보 쪽으로 가고 있어요. 찰리 쪽을 이제 한 명이 지키고 있고, 외곽을 계속 스캔을 돌리니까 외곽에는, 외곽에 있구나. 알파를 방어를 성공을 했고, 김치소대는 다시 외곽으로 찰리를 먹으려고 가고 있는데, 총알 아직 170발 남았어요. 무섭습니다. 찰리를 먹고 있는 건 좋은데, 이제 알파 쪽도 김치소대도 이제 뒤로 들어가서 알파를 돌리는데, 근데 뒤로 들어온 병력은 다 잡혔네요. DC에서 방어를 했고, <clears throat> 근데 계속 리스폰을 해요.
아, 지금 들어갑니까? 아, 쪼고 있네요. 한 명이 들어가긴 했는데 금방 죽을 것 같죠? 네. 찰리 쪽에서는 이제 여기서 계속 리스폰을 해줘서 이제 한 분대가 계속 찰리를 씹지. 네. 연구실에 있는 beacon을 모르는 것 같아요. 여기 김치 소대 쪽에서 모르는 것 같아요. 한 분대가 계속 터그스 깔고 이제 찰리를 막아주는데 무조건 한 명은 살아있어요. 계속 계속 리스폰을 할 수 있게. 지금 브라보를 다시 먹었죠, 그동안? 지금 찰리 때문에 병력들이 많이 죽어서 지금 찰리 지하 뚫었습니다. 아, 브라보 지하 뚫었습니다. 찰리 때문에 신경이 많이 팔려서 그 사이에 지금 지하를 먹고 거점 돌리고 위층까지 이제 먹겠죠. 다시 브라보를 또 먹혔네요. 그러고 보니까 활 드는 사람이 없네. 이번엔 이기고 싶어서 그런가? 아, 브라보를 먹었는데 알파가 돌려깎기 하면서 한 명씩 잘라 먹으려고 했는데, 아, 알파는 방어를 했죠 또. 그럼 이제 또 브라보를 봐야 되는데, 아, 계단에 너무 많아. 외곽에 있다는 걸 알았나 봐요 지금. 외곽에 있다는 걸 알고 외곽 방어를 하고 있고, 이제 여기서 또 김치소대에서는 다시 또 알파를 들어갑니다. 지금 뭐 사람 수로 밀어붙이고 있는데 결국엔 통한 것 같고요. 네, 알파를 다 잡고 알파 쪽을 먹긴 했는데 거점 안으로 들어간 병력이 많이 없어서 지금 거점도 못 돌리고 병력은 따로 그냥 분산이 돼 있고요. 지금 분대원들이 스폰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 같죠? 찰리 00 찍어놓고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부활해서 <coughs> 찰리 돌리네요. 김치소대는 알파 여기 쪽을 계속 뚫고 있어요. 계속 뚫어서 어떻게든 한번 뚫어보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키는 병력이 많아서 또 다 잡혔는데 알파 막으려고 너무 많이 오니까 또 그 사이에 브라보를 먹었어요. 김치소대가. 또 불이 나게 가야죠. 또 브라보 뺏기면 안 되니까 불이 나게 가는데, 아, 여지 없이 빼꼼을. 지금 라인이 잡혔는데 지금 라인이 잡혀서 들어가기가 힘들 텐데 그래도 지하를 그냥 뚫어요. 뚫고 계단을 먹는데, 아, C4를 계속 던져서 C4로 계단을 막아주네요. 돌리고 있는데 계속 리스폰을 하니까 여기서도 들어와줘야 되는데 다 같이 들어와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같이 안 들어오네요. 이거 이렇게 라인 잡히면은 50티켓은 그냥 까질 텐데 사람이 얼마 없어서 외곽으로 돌아가고 있긴 한데 네, 브라보를 또 들어와서 먹네요. 브라보를 먹고 이제 여기서 시간만 좀 더 버티고 이제 그렇게 하면은 뭐 티켓 차이가 30티켓으로 줄긴 했는데 뭐 그렇게 여기서 스폰을 해줘야죠. 스폰 해주면은 브라보를 뺏겨서 지금 찰리를 못 먹으면은 질 것 같거든요. 찰리는 뭐 지금 먹었으니까. 아니, 지금 브라보를 뺏겨서 지금 찰리를 못 먹으면 DC는 지는 거고. <clears throat> 이기긴 이겼네요. <laughs> 근데 겨우 이겼네. <laughs> 36대 0으로 로커 1라운드는 DC가 이겼습니다. 스코어보드를 볼까요? 근데 킬이 그렇게 월등한 것 같진 않은데, 네, 뭐 눕베어는 좀 잘한 것 같고, 오히려 30킬 넘는 쪽은 이제 김치소대에서 더 많은 것 같고, 일단 1라운드는 DC가 이겼습니다. 36대 0으로 겨우 이겼네요.